아스피린은 진통, 해열, 항염, 그리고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를 가진 대표적인 의약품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 중 하나입니다. 주성분은 아세틸살리실산이며 원래는 버드나무 껍질에서 유래한 천연 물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스피린의 기원은 고대 그리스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히포크라테스는 버드나무 껍질과 잎이 통증과 발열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기록하였습니다. 이후 고대 이집트, 중국, 인도에서도 버드나무 껍질을 이용한 치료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천팔백이십팔 년 독일 화학자 요한 비어너가 버드나무 껍질에서 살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을 분리하였습니다. 천팔백삼십팔 년 이탈리아 화학자 라파엘 피리아가 살리신을 가수분해하여 살리실산을 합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살리실산은 위를 자극하는 부작용이 강해 대량 사용이 어려웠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독일 바이엘사의 화학자 페릭스 호프만이 살리실산을 개량하여 아세틸살리실산을 합성하였습니다. 호프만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던 아버지를 위해 부작용이 적은 진통제를 찾다가 아스피린을 개발했다고 알려집니다. 바이엘사는 이 물질을 아스피린이라는 상표명으로 등록하였습니다. 바이엘사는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아스피린을 세계 최초의 합성 진통제로 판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이십 세기 초반까지 세계적으로 널리 퍼지며 대표적인 해열 진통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 팬데믹 당시 아스피린이 발열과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점이 알려지며 폭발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고용량 사용으로 인해 부작용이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아스피린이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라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심근경색과 뇌졸중 예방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저용량 아스피린이 심혈관 질환 예방용 약물로 널리 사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암 예방, 알츠하이머 예방 가능성 등이 탐구되고 있습니다. 따라 부작용인 위장 출혈, 출혈성 뇌졸중 위험 등에 대한 연구도 지속되고 있습니다.